시천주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종교의 백화점이라 불리는 한국에서는 기독교, 천주교, 불교, 이슬람교 등 외래 종교들이 크게 세력을 과시하고 있다. 그러나 교조에 따라 단군 계열, 수운 계열, 증산 계열로 구분하는 민족 종교의 세력 또한 무시하지 못한다. 초기에는 신종교, 사교 등으로 불리며 외면당하던 민족 종교가 이제는 기독교, 천주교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그 규모가 커진 것은 교단의 자구적 노력도 있었겠지만 격암유록 및 민족의 예언서가 예언한 구세주인 정도령의 출현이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정도령 조희성님께서 천구백팔십 년 시월 십오일 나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사망 권세를 이김으로 하나님 민족종교의 하느님, 하늘님 또는 하늘님과 같음으로부터 이긴자, 완성자, 하나님의 칭호를 차례로 받으신 후 이듬해인 천구백팔십일 년 팔월 십팔일 경기도 부천시 역곡에서 첫 포교를 시작하였다. 정도령 조희성님은 성경의 이긴 자며 불경의 미륵불이며 민족 경전의 정도령으로 재경전이 입증하는 구세주지만 여기에서는 특별히 민족 종교의 만사지, 육도삼약, 시천주주 등에 나온다는 것을 명확히 밝히고자 한다. 정도령 조희성님은 승리제단 설립 초기부터 죽어서 내세에 구원받는다는 죽어 천당, 죽어 극락한다는 기성의 종교와는 상반되는 육체의 영생을 선포함으로써 지성교단의 공적이 되었던 바 성경의 역사 육천 년간 흘러온 사망의 조류를 거스르며 영생의 시대를 펼치려는 시도는 만사지가 아니고서는 감히 할 수 없는 일이다. 동학과 시천주 사상의 창시자 수운 최제우를 교조로 모시고 있는 오늘날의 천도교는 시천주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의 시천주주를 본주문으로 삼고 있다. 지기금지원이대강 시천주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하늘의 지극한 기운이 내게 이르렀으니 하늘님을 모신 나는 스스로 조화를 정하여 평생 잊지 아니하고 하늘의 도에 맞도록 행하겠습니다. 수운의 만사지를 향한 염원과 정역을 쓴 김일부의 법통을 이어받은 분이 곧 증산 강일순이다. 증산도인은 증산을 교조일 뿐 아니라 신앙의 대상으로 사마옥황상제로 격상하고 있다. 주된 기도문은 태을주인데 태을주는 훔치훔치로 시작한다. 소울음 흠, 소울음 치에 훔치는 소울음 소리 나는 곳을 찾아가라는 뜻으로 만사지가 소울음 소리 나는 곳에 있음을 알려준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천도교와 증산도가 교조의 생시의 가르침은 중시하면서 정작 주문 속에 가려진 교조의 비원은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점이다. 천도교에서는 시천주주의 영세불망만사지를 그 덕을 밝고 밝게 하여 늘 생각하며 잊지 아니하면 지기에 화하여 지극한 성인에 이르느니라 라고 불분명하게 풀이한다. 또 증산도에서는 공자, 석가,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보냈다라는 미완성자의 방편의 말을 그대로 믿고 자신들의 종교만을 정당화하며 미신타파라는 명목으로 단군상의 목을 자르는 조상도 모르는 폐륜행위를 저지르는 기독교의 실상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육도삼략에서 일육수운 최제우에 이어 이칠화운의 강일순은 자신의 사후 법통이 삼팔 목운과 사구, 금운에게로 이어질 것을 내다보았다. 그리하여 열석자의 몸으로 다시 오리라. 십이월 이십육일 재생신, 내가 다시 올 때는 신미생으로 오리라 등 여러 가지로 목운과 금운에 관한 예언을 남겼다. 삼역대경에는 십삼 목운이라고 되어 있고 실제 목운 박태서는 십이월 이십육일 출생하셨다. 내가 칠십이 두을 써서 화둔을 트리니 나는 곧 삼리화로다 라고 하였으니 칠십이 두는 칠십이 궁의 목운이며 증산의 사후 천구백구 년 칠십이 년 만에 출현하신 금운 조희성님도 이에 해당된다. 천구백팔십일 년 팔월 십팔일 포교 시작. 또한 삼역대경은 금목이 하분하여 이부중궁하여 지상선국을 열어간다고 했다. 민족 종교의 근원은 신교로서 오늘날 대종교가 그 맥을 잘 이어가고 있다. 신교의 수행 목표는 삼신상제, 삼위일체, 하나님의 대덕대의 대력의 권능을 이어받아 장생불사하는 신선이 되는 것이다. 대종교의 하느님은 한배검인데 한배검은 위대하신 밝은 지혜를 가진 우리 하느님이라는 뜻이다. 하느님이신 한배검은 인간을 교화하기 위하여 인간 세계로 내려오시는데 그가 곧 단군이신 단재이다. 그러므로 대종교의 교조는 하느님이신 한배검인 동시에 단재도 된다. 대종교의 교의는 홍익인간과 이화세계이며 경전으로는 천부경조화경, 삼일신고교화경, 참전계경 치화경을 사용한다. 대종교의 역사를 논할 때 중광조선 말에 흐트러졌던 대종교의 교문을 천구백구 년 나철을 중심으로 다시 열게 된 것을 말하는데 중광의 역사는 항일, 구국운동으로 인한 수난사였던 바 끝없는 고난 속에서도 신도들은 민족과 결의의 뿌리 종교인이라는 자긍심을 잊지 않았다. 그런데 대종교의 경우 원시반본하기 위한 방책으로 민족통일 운동에 앞장서고 있으나 이 또한 완성자 만사지의 통일 전략을 모르는 상태에서 인간적으로 행하는 것이기에 그 효과는 미지수다. 인의 사상으로 인간관계를 중시하며 역의 뿌리를 두고 변화의 철학을 펴고 있는 유교를 민족 종교로 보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공자가 동이족이며 공자 자신이 군자국 동이를 그리워한 것으로 볼 때 유교를 민족 종교로 보아도 무방하다. 그 밖에 원불교, 각세도, 성덕도, 미륵도, 대순진리회, 청우일신회 등의 신종교도 천명으로 받은 주문을 외며 각각 유교, 불교, 선교를 통합하는 교리로 수행을 하고 있는 바 한민족의 천손민족 의식과 후천개벽, 해원 상생시대 도래를 선언하고 있다는 점에서 다른 민족 종교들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 민족 종교에서는 한결같이 개벽 시대를 말하고 있지만 그 시기에 대해서는 일치된 견해가 없으며 후천이 아닌 중천, 선천 후 천중천의 순에서 개벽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 이십 세우금 시당 동방출현결혼의 격암유록 생초지락의 구절대로 개벽장이신 금운 조희성님께서 이미 천구백팔십 년에 출현하여 중천의 개벽 시대가 시작된 지 벌써 오래되었다. 정도령 조희성님께서는 수운과 화운, 목운의 법통을 이어받아 육도삼략의 마지막 주인공인 금운으로 출현하셔서 이십사 년간 사망의 종교인 기독교를 타파하시고 구원의 역사, 원시반본하는 역사를 전개하시다가 이천사 년 유월 십구일 보광하셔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자리인 황극중천에 드셨다. 지금은 생명의 근원인 빛의 상태에서 법성광명인 감로의 인을 온 우주에 비추어 신천신지, 무릉도원, 지상선국, 불국토를 건설하고 계신다. 승리제단에서는 이십일 일의 입문교육으로 소울음 소리를 듣고 만사지를 만나게 되며 개벽의 실제 상황을 정확히 파악함으로써 신선의 경지에 들 수가 있으니 천손민족의 하느님께서 역사하시는 승리제단이야말로 민족 종교의 아름다운 꽃이요 튼실한 열매임이 분명하다 할 것이다. 감사합니다.